168번입니다. 자, 남학생 4명, 여학생 3명으로 구성된 어느 동아리에서 청소당번 2명을 뽑을 때 뽑힌 여학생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확률 분포표 먼저 작성을 해볼게요. 자, 위쪽을 확률 변수 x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px equal small x로 처리해 주면 되고, 그러니까 2명을 뽑는데 뽑힌 여학생 수를 확률 변수 x라 그랬어요. 그럼 여학생 1명도 안 뽑힐 수도 있죠. 2명 뽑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여학생 1명 뽑힐 수도 있어요. 자, 여학생 2명 뽑힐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개로 가시면 되죠. 여기는 무조건 1 나와야 되고요. 그럼 총 7명에서 2명을 뽑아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7C2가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여학생 1명도 안 뽑아야 돼요. 2명을 뽑을 건데. 그럼 남학생에서만 2명 다 뽑아주면 되죠. 4C2 곱하기 여학생 3명에서 안 뽑으면 돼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요번에 자, 전체는 7명에서 청소당번 2명을 뽑아야 되니까 7C2가 될 거고요. 자, 여학생 하나 뽑아야 됩니다. 그럼 남학생 하나 뽑고요. 여학생 하나 뽑아주면 되죠. 남학생 4명에서 1명 뽑고요. 여학생 3명에서 하나 뽑아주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전체는 또 7C2로 가시고요. 여학생 2명 다 뽑아야 돼요. 그럼 남학생에서 1명도 안 뽑고요. 그 다음에 여학생 3명에서 2명을 뽑아주는 거 되는, 이렇게 돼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확률 분포표가 되는 거죠. 자, 이때 우리가 확률 질량함수도 구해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px equal small x 처리해 주시고요. 자, 전체 경우의 수는 동일하게 다 7C2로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요렇게요. 그 다음에 x가 될 수 있는 게 small x가 될 수 있는 게 0, 1, 2예요. X는 0, 1, 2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얘네들 보시면은 지금 보자. 얘는 다 4죠. 앞에는 4C, 4C1, 4C0이 될 거 아닙니까? 얘는 x가 0, 1, 2고요. 그럼 여기는 4C2-x 곱하기 3cx 1에 가주면 될 것 같은데요. 해볼까요? 자, small x를 0 집어넣어 보세요. 0 집어넣어주면 확률 변수 x가 0일 때 0 집어넣어주니까 4C2, 0 집어넣으니까 3C0, 1 집어넣어주니까 1일 때의 확률, 1 집어넣어주니까 4C 1, 1 집어넣으니까 3C1 맞죠? 2 집어넣어보세요. 4C0 곱하기 2 집어넣으니까 3C 맞잖아요. 자, 요게 바로 뭐다? 확률 질량함수다라는 얘기죠. 이산 확률 변수일 때, 확률 변수 x가 뚝뚝 끊어질 때 우리가 확률 변수 x와 확률 사이의 관계를 함수식으로 나타낸 게 뭐다? 확률 질량함수다. 이게 확률 질량함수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요거 좀 숫자로 정리해서 요걸 숫자로 바꿔버릴게요. 자, 7C는요. 7, 6이 42, 2로 나니까 21이죠. 자, 얘가 21이 됩니다. 21분의. 자, 4C는요. 4, 32, 2로 나니까 6이 되고요. 이거 1이죠. 3C0은요. 자, 6 곱하기 1이니까 6이 될 겁니다. 자, 요것도 자, 7, 6이 42, 2 팩토로 나니까 21 맞죠? 4가 되고요. 3이니까 12가 되겠네요. 자, 4C0은 1이 되고요. 3C2는 3C1과 같으니까 3이 됩니다. 자, 얘는 3이 되겠네요.
얘는 21이 되겠죠? 다 더해주면 21 나옵니까? 18, 3 더하니까 21 맞아요. 그죠? 끝났네요. 자, 요게 바로 확률 분포표가 되고 얘가 확률 질량함수가 되니까 자, 요게 갈로 1번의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2번도 닫고 할게요. 2번은 뭐 껌이죠. 자, 여학생 1명 이하로 뽑힐 확률 구하시오. 1명 이하는 요거 두 개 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1명 이하니까. 자, 21분에 두 개 더해주니까 18이 나옵니다. 그죠? 3으로 약분되죠. 3, 6, 28, 3, 7, 21. 자, 그래서 갈로 2번의 정답은요, 7분의 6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자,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갈로 1번에 자, 요거 약분도 합시다. 요거 다들 약분이 되래요. 그죠? 3, 2, 6, 3, 7, 21 요래 가지고요. 또 3으로 약분되죠. 3, 4, 12, 3, 7, 21. 예, 보기 훨씬 깔끔하죠. 자, 3, 1은 3. 자, 3, 7, 21. 자, 요렇게 해주면은 다 합해서 1도 되는 거 확인도 됩니다. 자, 요렇게 자, 약분까지 해주시면은 아주 깔끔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169번입니다. 1, 2, 3, 4, 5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2장을 뽑습니다. 자, 그래서 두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뒀을 때 얘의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자, 확률 분포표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를 확률 변수 x, 자, 여기를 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차가 얼마가 나야 돼요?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뒀잖아. 두 장을 뽑는 거야. 그지? 동시에 두 장을 뽑는 거예요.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1 뽑고 1 뽑을 수 있어요? 안 되죠. 두 장을 동시에 뽑는데 1 뽑았으면 또 1은 못 뽑는 거죠. 같은 거는 뽑으면 안 돼요. 그죠? 자, 그리고 그러면 1 뽑고 2 뽑아주면은 차가 얼마나 돼요? 1, 2 될 수 있죠. 차가는 0이 안 됩니다. 1 뽑고 1 뽑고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요번에 차가 2가 될 수도 있고요. 차가 3이 될 수도 있고요. 차가 4까지 될 수 있습니다. 왜? 1, 제일 작은 1과 제일 큰 5를 뽑았을 때 차이가 최대 4가 나는 게 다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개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왜 4까지 가는지 이유 아시겠죠? 제일 낮은 숫자, 제일 높은 숫자의 차가 마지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개는 1 나와야 되고요. 자, 총 5장에서 2장을 뽑아요. 동시에. 그럼 뭐가 돼요? 5C2가 되겠죠. 5장에서 2장을 동시에 뽑잖아요. 그죠? Permutation 아니죠. Combination이죠. 두 장을 그냥 뽑기만 하는 거니까. 그 1 뽑고 2 뽑은 거랑 2 뽑고 1 뽑는 거랑 같은 거란 얘기지. 자, 요거 계산해주면 5, 4, 20, 2로 나누니까 10이 됩니다. 뒤에 2일 때는 암산된다 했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가 10이니까 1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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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요. 그 다음에 차가 1 되는 케이스 1, 3, 2, 3, 3, 4, 4, 5. 그죠? 그럼 몇 가지 나와요? 4가지 나오죠. 그 다음에 차가 2가 되는 건요. 1, 3, 차 2 맞죠? 2, 4, 3, 5. 자, 3가지가 나옵니다. 차가 3 되는 건요. 1, 4, 2, 5 두 개밖에 없죠? 자, 차가 4가 되는 건요, 1, 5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얘네를 다 더해주면 10분의 10 되어서 1 되는 거 확인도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예요? 1일 때의 확률과 3일 때의 확률을 더하래요. 자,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자, 얼마입니까? 10분의 6이 되고요. 자, 약분해주면은 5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요, 5분의 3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